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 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세계에 계시는 기독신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 목사입니다. 성경의 위력이 어떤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2024년도 9월 5일부터 9월 7일 사이에 태조산 포럼에서 여러분을 체험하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성경하면 우리가 다 압니다. 성경은 위대한 책이다. 하나님 말씀이다. 성경에서 대해서 많이 동서고금이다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실제로 그걸 체험을 해야 됩니다. 성경의 위대성, 성경의 힘, 성경의 매력, 성경의 여러 가지 우리에게 주는 매력 포인트를 발견하고 체험하는 시간이 태조산 포럼 짧은 시간입니다만 2박 3일 동안에 체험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성경의 힘, 성경의 power가 무엇이냐? 노아를 보면 압니다. 노아를 보면 노아 시대에 120년 동안 방주를 만들었다고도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걸 얼마 동안 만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 노아가 100년 정도 전도했다고 따져봅시다. 많은 사람에게 쉽게 말하면 종말이 온다라고 말했을 때에 모든 사람은 콧방귀 뀌었을 것입니다. 미쳤다고, 저 사람의 정신이 돌았다라고. 누가 돌았는지 몰라요. 그때 가서 보면 알죠. 심판할 때에 홍수로 다 물속에 빠져 죽고 모든 짐승이 다 죽는데 노아의 가족 8 식구만 안 살았습니까? 누가 돌았습니까? 민주주의로 따진다면 그때 당시에 세계 사람은 다 정상이고 노아만 돌았는데 돌아온 사람이 살았어요. 무슨 힘으로? 말씀의 힘으로 살아요. 말씀에. 하나님 말씀 때문에 노아는 왜? 성경에 증거가 있습니다. 노아는 완전한 자라, 당대 의인이라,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했더라 그랬습니다. 그게 말씀, 노아가 가진 재산은 말씀이었습니다. 그 다음 바로왕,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가서 430년 동안 종살이 노예 생활을 할 그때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도 말씀 가진 지도자가 없다가 말씀 가진 지도자가 바로 모세가 태어나서 자라서 이제 바로왕의 그 궁중생활을 잘 알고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광야에 나왔다가 다시 또 돌아가서 하나님 지시를 안 받았습니까? 14일 저녁에 양을 잡아서 인방과 설주에 피를 발라라. 그러면 살리라. 그 이상한 바보 소리가 양피 바른다고 사느냐? 저 바로왕이 어떤 왕인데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그러나 순종한 사람은 그날 밤에 다 살았습니다. 그 6월입니다. 6월. 애굽 천지는 큰 모든 장자는 다 죽으니 울음바다가 천지를 진동했더라 그랬습니까? 말씀이다. 말씀.
인방과 설주에 바른 것은 양의 피인데 양의 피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 하나님 말씀을 그 집에 언약을 잡았기 때문에 죽음을 넘어갔습니다. 그걸 갖다 유월이라고 말합니다. 홍해. 이제 그래서 홍해까지 왔습니다. 지도자가 누굽니까? 모세입니다. 그 중에 또 우리말로 뭐 예수 잘 믿는 사람이 더러더러 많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 때문에, 말씀 잡은 백성 때문에 홍해가 갈라지고 건넜습니다. 말씀의 힘은 바다를 가릅니다. 말씀의 힘은 불가능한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말씀의 힘은 물로 심판도 이기지 못했습니다. 노아에게는 여리고성. 이제 광야 생활 40년을 지나서 요단강에서 건너가서 이제 여리고성이 하나인데 그걸 지나야 가나안 땅인데 목적지까지 도달하는데에 가나안 땅에 가려는데 여리고성이 땅 가로막혀가 못 들어간대. 우리 땅인데 왜 지나가느냐? 여호수아 읽어보세요. 여리고성을 어떻게 정복했는 것인가? 숙소에 들어와서 그들은 여호수아 대장으로 해서 모든 지도자들이 우리 같으면 중대장 뭐 연대장이 모여서 군사훈련 시켜라 안 그러고 잤더라. 하루에 한 바퀴 돌고 잠을 자고 또 이튿날 돌고 잠을 자고 다섯 날까지 돌고도 잠만 잤어요. 잠만. 그런 세상에 전쟁이 목숨이 오락가락하는 그 최전방에 있는 군인들이 잠만 잤다니까 이거 말이 됩니까 이거? 세계 전쟁사 중에 그런 전쟁은 없었을 겁니다. 잠자는 군인이 어떻게 이겼느냐 이죠. 그러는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가 끄는 백성들은 군인들은 잠만 잤어요. 잠만. 잠만 잤더라. 무엇을 가지고? 우리는 죽어도 자기의 개인 화기, 개인 소총을 안고 죽는다 안 그럽니까? 이 사람도 뭐냐? 말씀을 안고 있었어요. 그 군인들은 전부 다 하나님의 말씀 언약을 딱 가슴에 안고 잠을 잤어요. 마지막 날 일곱 바퀴 돌고 큰 소리를 쳐서 여리고성의 문에 정복했습니다. 자, 말씀은 난공불락의 여리고성 돌담이 다 무너졌습니다. 바다가 갈라졌습니다. 말씀은 그 막강한 바로왕이 항복했습니다. 말씀은 그 아무도 예측하지 못했던 홍수가 와서 그 가정은 살았습니다. 이 말씀의 힘입니다. 아람 군대 여호사밧 왕 때 아닙니까?
아람군이 연합군에가 쳐들어왔습니다. 그 전에 여호사밧은 무엇을 준비했냐? 왕이 된 지 3년 만에 지도자를 불러 모았습니다. 불러 모아서 성경을 전부 다 베껴라 그랬습니다. 성경을 전부 다 복사해 베껴가 참 그 사람 지도자 대단한 사람입니다. 우리 성경을 여러분들 한 권이라 베껴봤습니까? 마태복음 베껴보고 창세기 옮겨서 보았습니까? 성경을 복사 베껴서, 옛날에부터 복사기가 있습니까? 어떻게? 성경을 베껴서 필경해서 각 도로, 각 지방으로, 각 수령으로 가서 공부시키라. 골목 골목마다 성경 지도자가 가서 성경 공부를, 성경 읽기 공부를 했어요. 그러다가 아람 군대 연합군에 쳐들어왔습니다. 여호사밧도 놀랐습니다. 이제는 다 죽었다. 그때 여호사밧이 하는 얘기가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나아가서 내가 주만 바라보나이다. 주만 바라보나이다. 거기서 나온 단어거든. 결과적으로 아람 군대가 왔을 때 여호사밧은 가운을 입고 찬양대를 가운을 입고 군인들은 무장을 하고 법궤를 세우고 예배를 드릴 때에 아람 군대가 싹 다 망했습니다. 그게 성경입니다. 성경. 그 무시무시한 아람 군대가 패망되었습니다. 포로가 있었습니까? 바벨론 포로로 가서 바사왕국까지 있을 때에 에스라 느헤미야가 교회 담장을 쌓고 건축을 하는 것이 그것도 중요하지만 또 뭘 했습니까? 말씀을 건축해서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다른 나라 포로로 잡혀간 사람의 말씀 운동을 제대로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정대로 바사 왕국의 그 왕에게 명령하여 빨리 보내라. 이스라엘 무너진 성벽을 건축하라고 내보냈습니다. 그래서 와서 그 사람들은 뭐냐? 성경을 읽으면서 성벽을 건축해서 그 포로 생활에서 다 벗어났습니다. 불가능한 포로 생활을 70년 만에 돌아오는 그 포로 생활도 성경 앞에는 다 무너지더라 이거죠. 말씀 앞에는, 이 성경 앞에는 버틸 장사가 없습니다. 이 성경 말씀 앞에서는 홍수가 버티나가지 못합니다. 이 말씀 앞에는 막강한 세계 최고의 강국 바로왕국이 무너졌습니다. 이 성경 앞에는 바다가 갈라졌습니다. 이 성경 앞에는 여리고성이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다. 이 말씀 앞에는 그 아람군대 연합군이 다 패망했습니다.
세계적으로 가장 강대국 바사 왕국도 에스라 느헤미야 말씀 앞에, 가지고 있는 말씀 앞에 성경 앞에 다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들은 역사가 없죠. 지금 형태가 없습니다. 세계에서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아직까지 남아있거든요. 바울 소아시아를 점령했습니다. 소아시아가 성경 앞에 굴복했습니다. 마게도냐도 굴복했습니다. 유럽 쪽이죠. 그 다음에 로마까지 정복했습니다. 성경 때문에. 성경이다 이렇게 바울은 물론 고생했습니다. 성경이 아시아도 굴복하고 마게도냐도 굴복하고 로마도 굴복했습니다. 앞으로 청교도도 미국을 굴복해 만들었습니다. 청교도가 정신이 뭡니까? 말씀 아니고 말씀. 성경을 가지고 미국을 건너간데 미국의 나라를 건설하게 됐던 것이 청교도 정신입니다. 지금은 그거 다 사라졌어요. 이제 앞으로 남은 것은 이겁니다. 세계 정복. 우리는 세계 정복에 이런 것 숙제를 안고 요번에 태조산 포럼을 합니다. 세계 정복 무엇을 하느냐? 미디어 성경을 가지고 말씀을 가지고 세계 정복하지. 선교단체가 무력으로 집회로 신유 집회로 은사 집회로 무슨 도와주는 그 모든 것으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세계를 정복할 날이 우리에게 남아 있습니다. 세계 정복, 미디어를 강조해서 마지막 대미를 장식하는 것이 태조산 포럼 마지막 날에 합니다. 미디어로 세계를 정복하자. 10명 미만 되는 사람만 합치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광화문거리에 1000만 인구보다 더 힘이 있습니다. 왜? 말씀의 힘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성경의 힘이 이렇게 큽니다. 성경 아무 집에 기독교인 아니라 성경은 다 있는데 그 성경이 말고 내가 속에, 내 속에, 내 마음속에, 내 머릿속에 들어있는 생명, 살아있는 성경입니다. 살아있는 성경. 이 살아있는 성경이 움직일 때는 세계가 무릎을 꿇습니다. 공산이도 무릎을 꿇습니다. 재벌도 무릎을 꿇습니다. 하나님 말씀만 가지시면 어떤 강대국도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습니다. 성경 가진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 무릎을 안 꿇습니까 지금? 그래서 성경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것이 태조산 포럼입니다. 우리는 태조산 포럼에서 숙제가 이거입니다. 이거 미디어 성경, 미디어 선교, 미디어 성경 말씀 운동하는 겁니다. 세계 정복입니다.
마태복음 24장 14절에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 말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니, 그제 우리가 가서 예수 영접하고 안 해도 돼요. 우리는 전파만 하면 돼요. 에스겔서하고 안 나옵니까? 듣든지 안 듣든지 때를 얻든지 못 듣든지 너희는 말씀을 전파라. 전파하는 것이 우리 목적입니다. 무엇으로 전파하느냐? 한마디 하는데 방송국을 통하여, 유튜브 방송을 통하여, 블로그 방송을 통하여 전 세계까지 다 전파되는 겁니다. 이것이 세계 선교, 가장 유력한 세계 선교, 세계 정복, 종말을 대비한 하나님 말씀 운동입니다. 2024년도 9월 5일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세계를 정복한 미디어 선교사가 그 중에 꼭 한 사람이 나왔으면 간절히 제가 기다리고 바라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나오기를 기도하고 바라겠습니다. 말씀에 성경이 중요합니다. 성경 외에는 다 헛것입니다. 다 지나가는 겁니다. 다 지나가. 성경만이 안 지나가고 끝까지 남아있는 것. 천지는 없어지나 하나님 말씀은 1.1획도 없어지지 않다겠습니다. 안 없어집니다. 다 없어도 사람이 다 죽어도 이건 다 남아 있습니다. 이 붙잡은 사람하고 같이. 그래서 말씀의 중요성을 여러분에게 오늘 강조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이여, 세계에 계시는 기독 신자 여러분들이여, 성경의 제일주의로 나가는 그런 마지막 시대에 굳건히 주님이 기뻐하는 신앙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